그거 아닌데요. 탈락, 탈락, 탈락 안 됐어요. 저 또라이를 <laughs> 합격을 했고. 안녕하세요. 화장품 회사다니는 vivi 화다비입니다. 음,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를 한 달 넘게 하고 있어서 지금 여기는 제 방이에요. 그래서 방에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, 지난 영상에서는 국내 대학, 외국 대학의 취업 시 장단점을 소개를 해드렸었고, 제가 어떻게 뷰티 업계에 들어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, 궁금하시면 여기, 여긴가요? 여기를 클릭해주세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제가 다니고 있는 이 국내 일 위의 화장품 회사, 이 회사에는 어떻게 들어오게 됐는지 그 방법과 면접 썰을 좀 풀어볼까 합니다. 제가 한국에 들어온 거는 이천십삼 년 팔월 일일 날 한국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그때 들어와서 이제 취업 준비를 했던 거는 지난 영상에 있고, 그리고 제가 취업을 받던 이 순서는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순서예요. 가장 먼저 면접을 본 회사가 바로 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였습니다. 그때가 제가 팔월 일일 날 들어왔는데 우연치 않게 팔월 십오일쯤 이 회사의 공고가 뜬 걸 확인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진짜 아무 생각도 없이 한국의 면접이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 찾아보지도 않고 무지한 상태에서 그냥 넣었어요. 학교빨이었겠죠. 그래서 어, 붙은 거예요, 서류가. 그래서 실기 테스트를 보러 와라 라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의 <laughs> 면접 썰이 시작이 되는데, 메이크업 제품을 챙겨올 필요는 없고 브러쉬만 가지고 오고, 그리고 하루 전날인가 문자로 어떤 주제로 메이크업을 할 거다라고 알려주신 것 같아요. 그때 정확히 기억이 나는 게 주제가 뭐였냐면, 내가 가장 잘하는 메이크업을 해보세요 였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딱 갔는데 진짜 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. 한 열여섯 명 정도 왔던 것 같은데, 여기서도 그 국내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나 국내에서 메이크업을 배웠던 분들이 되게 유리하다고 느꼈던 게 다들 아시더라고요. 그리고 어디에 공고가 떠서 보고 왔지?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다들 이 커뮤니티가 있구나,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되게 부럽다라는 생각을 살짝 했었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다시 메이크업으로 돌아와서 제가 그때 했던 게 뭐냐면, 그 당시 London에서 좀 유명했던 메이크업 방법이었는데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요. 뭔지 아시겠죠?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테이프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스모키를 싹 올립니다. 그리고 테이프를 떼요. 그럼 진짜 깔끔하고 고혹하게 스모키가 되거든요. 근데 잘하는 거 해보라니까 좀 그걸 잘하니까 그걸 했어요. 그래서 막, 막 열심히 하고 그리고 주변을 돌아봤는데 설화수고 헤라고 정말 누가 봐도 이 회사가 추구하는 메이크업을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딱 배웠죠. 가장 잘하는 메이크업을 하라는 게 진짜 내가 잘하는 메이크업이 아니라 이 회사가 추구하고 이 회사가 원하는 메이크업 룩을 가장 잘하게 표현해봐라, 이거였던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모르고 그냥 막 테이프 붙이고 막 스모키 확 집어넣고 <laughs> 그 당시에 저희 회사가 이제 라네즈로 막 이렇게 맑고 깨끗한 분위기였는데 그렇게 했죠. 근데 지금 저희 팀에 계신 선배님이 멀리서 그 면접을 볼 때 봤대요. 제가 그 <laughs> 메이크업을 하는 걸. 그래서 또라이라고 생각, 아무튼 그래서 아, 떨어졌겠다 하고 집에 왔는데 붙은 거예요. 어, 어떻게 붙었지? 라고 생각을 하고 임원 면접을 이제 본 거죠. 아, 제가 메이크업을 볼 때 이렇게 거의 네 단계가 있다고 했잖아요. 서류 면접, 실기 테스트, 실무진 면접, 그리고 임원 테스트. 그래서 이 회사는 메이크업 테스트랑 실무진 테스트를 하루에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임원 면접을 들어가게 된 거예요. 이제 열여섯 명 중에 이제 세 명이 뽑혔는데 그때 제가 면접에 무지했다고 했잖아요. 그날도 가서 저는 진짜 쇼킹했어요. 왜냐면 전부 다 흰 셔츠에 까만색 치마, 정장, 거기에 그 까만 구두, 어, 그 면접 복장, 요거 아시죠? 딱 요렇게 입고 오신 거예요. 근데 제가 그때 뭘 입고 갔냐? 저도 정장이긴 했어요. 바지긴 했어요, 저는. 근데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겨. 칠부 자켓에 칠부 바지 정장에 오픈토에 십이 센티미터 힐 신고 갔어요. 왜냐면 나는 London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면접을 볼 때 항상 그렇게 하고 액세서리를 막 이렇게 화려하게 하고 막 그러고 다녔었거든. 근데 저만 되게 이상한 사람이 된 거예요. 그때 또 세상에 커트머리였어. 그래서 갔는데 이제 면접에서 그 당시에는 되게 압박 면접이 있었어요. 그분이 안 계시니까 얘기해도 되겠죠? 지금은? <laughs> 회사에 안 계시긴 하는데 그분이 이제 되게 높은 분이었는데 면접에서 뭐 외국에서 살다 오셨으니까 영어로 해보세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직 내가 이 회사 사람도 아닌데 왜 이렇게 나한테 무례하게 굴지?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막 영어로 했죠. 근데 그분이 아, 뭐 선생님 따라서 메이크업 다니셨던 거죠? 라고 했는데 잘못 해석을 하셔서 제가 그거 아닌데요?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근데 그때부터 그분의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. 근데 지금 생각하면 막 식은땀이 나요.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? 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회사가 나랑 안 맞는구나. 그래서 그냥 안 되겠지라고 하고 집에 왔는데 진짜로 안 됐어요. 그래서 집에서 되게 아, 이런 게 한국의 면접의 세계구나라는 걸 깨닫고 어, 공부를 막 하고 있는데 이제 로라메르시에서 연락이 왔었고, 그래서 로라메르시에서 막 일을 하고 있는데 또 이 회사에서 문자가 온 거예요. 설화수 글로벌 아티스트를 뽑는 자리였고, 이 면접에서는 제가 공부를 진짜 많이 해갔어요. 설화수가 글로벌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지, 설화수뿐만 아니라 지금 이 회사가 얼마나 그 글로벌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지, 글로벌 오 대 브랜드는 뭔지 막 되게 막 공부를 해가서 그 면접도 되게 잘 봤던 기억이 나요. 되게 막힘없이 대답도 했었고, 음, 실기 테스트를 영어 스피치를 하면서 메이크업 하는 테스트를 봤는데 그때가 가장 임원진들이랑 면접관이 제일 많이 들어왔었어요. 일곱 명, 여덟 명? 막 설화수 글로벌 마케팅 팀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많이 들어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알았잖아요. 아, 이 설화수에 맞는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제품을 이니스프리 제품을 <laughs> 사용했어요. 설화수 제품을 사용했었어야 됐는데 왜 그랬을까요? 전 그때 이니스프리, 에뛰드, 설화수 그냥 다 한 회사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같은 회사긴 하죠. 근데 브랜드가 다르다 보니까 다 다른 회사처럼 막 움직이거든요. 아무튼 근데 그때는 이제 설화수스러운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었고, 그리고 스피치도 잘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게 그렇게 해서 실기 테스트는 합격을 했고, 또 임원 면접이 남았죠. 그래서 임원 면접에서 갔는데 그때 그분이 앉아 계신 거예요. 지금 생각해도. 그래서 여러분 어딜 가나 행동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언제 또 이렇게 만날지 모르죠. 어. 근데 그분이 제가 기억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그때는 또 되게 되게 친절하게 막 이렇게 해주셔서 저도 되게 친절하게 했었는데, 그때 저희가 두 명이 올라갔었는데 지금 한 분은 저희 팀에서 저와 함께 같이 일하는 선배님이시거든요. 근데 이분은 그 당시에도 저보다 경력이 진짜 높았어요. 메포에서 트레이닝 팀을 이끌다가 오시던 분이었어가지고 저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의 거의 경력을 갖고 계셨죠. 그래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했었는데 결국에는 탈락. 그래서 에스티로더에서 그때 딱 전화가 와가지고 에스티로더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아모레퍼시픽 인사팀입니다. 교육팀에서 교육을 할 아티스트를 찾고 있다. 그럼 뭐예요? 면접 보시고 저 또 안 뽑으실 거잖아요. 수시 모집을 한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